4월 28일 전체적인 밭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엊그저께 심어놓은 토마토 잘 이식되었고요. 그 다음에 물을 다시 줬습니다. 그 다음에 상추도 지금 뽀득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 모종으로 심은 상추가 지금 이렇게 예쁘게 나고 있습니다. 방풍나물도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상추가 여기 모종으로 심어 놓은 상추 이제 곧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박을 심어 놨더니 벌써 이 안에 떡잎, 이게 새 잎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대파씨를 이렇게 뿌려 놨는데 대파씨 옆으로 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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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도 아닌 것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뭔가 하고 네이버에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 비름나물 같아요. 근데 이제 잎이 몇 개 더 나면서 진짜 이거 비름나물이네요. 이거 살짝 삶아서 이래 먹으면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풀인 줄 알고 매다가 그만뒀어요. 그래서 비름나물도 한번 계속 키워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상추, 그 다음에 근대를 좀 심었어요. 근대를 심어서 근대가 근대 하고 있어요. 근대 여기 있어요. 근대요. 예. 그 다음에 고추를 한 3, 4일 됐는데, 와, 이제 가물어지면서 너무 여기 이렇게 고추가 말라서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물을 주고 지금 이렇게 더 물을 쭉 빨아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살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감자 있고 고구마 모종을 심었는데 요즘에 비가 너무 안 오니까 고구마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마가 그래 이렇게 위에는 싹 다 말라버렸어요. 물을 계속 준다고는 했는데 이렇게 말랐는데 안에 밑에 뿌리는 이제 비가 한번 오고 나면 확 다시 새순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걱정이 돼서 오늘 물 다시 한번 더 주고 살아나기를 지금 잘 보고 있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완두콩은 이렇게 씨앗으로 심었는데 조금 늦게 심은 감도 있었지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저는 퇴비를 이렇게 조금씩 뿌려줬어요. 저는 제가 먹을 유기농, 그러니까 친환경으로 제가 먹을 만큼만 재배를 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생장 속도나 이런 거는 조금 늦을 수도 있고, 원하는 만큼 이렇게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저희 가족이 먹는 거니까 제일 기본적인 퇴비 외에는 저는 비료나 농약이나 이런 거 일체 사용하지 않고 텃밭에서 친환경으로 이렇게 심고 키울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이가 너무 비가 안 오는 바람에 또 오이도 조금 상태가 메롱이에요. 근데 지금 물을 줬으니까 안에 떡잎이 어떻게 잘 날려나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좀 메롱이에요. 일단 내일 와서 다시 한번 더 지켜보고 물을 듬뿍 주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자, 오늘 4월 28일 행복한 농부의 텃밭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오이, 첫 줄은 오이, 토마토, 둘 줄은 완두콩, 셋째 줄은 이거 고구마, 넷째 줄은 감자, 그 다음에 다섯째 줄은 고추. 이거 고추 이렇게 한 줄을 다 심어놔서 진짜 여름 내에 먹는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러다가 김장까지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하하하. 그 다음에 상추를 좀 많이 심었어요. 상추는 저기 이웃들과 많이 나눠 먹기 위해서 상추를 좀 많이 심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아까 비름나물 이쪽, 그 다음에 시금치, 그 다음에 대파, 모종, 그 다음에 그 자기야 언니 밭, 여기는 자기야 언니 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호박. 지금 제 밭에만 몇 가지의 작물이 있는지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가지 정도가 지금 저희 밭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곳에 주말 농장, 지금 우리 밭에도 아주머니가 땅이 좀 넓어서 이제 주말 농장 할 사람을 구하는데 최소 50평을 해야 한답니다. 50평 할 사람 구한다고 하니까 이 밭에도 지금 이 주말 농장 하실 분 있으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우리 오늘 어떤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감정을 억누르면서 사업을 하거나 인간관계를 하면서 내 마음대로 다 하지 못하고 감정을 억누르면서 우리가 이렇게 지낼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이 감정이 이제 아프고 손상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결과물로 뭐죠? 저기 그 우울증, 화병 이런 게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우울증과 화병에 대한 치료는 자연, 흙이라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왜 이렇게 기분이 좋고 스트레스를 덜 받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자연에서 지금 저 앞에 보시면 꽃도 보이죠? 꽃도 있고 엄나무도 있고 지금 이렇게 나무 그늘도 있고 하늘도 보고, 하루에 하늘 한번 보는 거 쉽지 않잖아요. 하늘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자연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즐겁지 않나 라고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귀농도 좋지만 귀농을 하기 전에 주말 농장 이렇게 텃밭 가까운 곳에 텃밭 용기 한번 내보세요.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즐거운 일이 생기실 겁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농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